내 집 마련, 정말 꿈만 같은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죠. 그런데 오늘 그 틀을 확 깨버리는 아주 흥미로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10년 먼저 살아보기 모델이에요.
정말 그렇죠. 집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청약은 뭐 로또 당첨만큼이나 어렵다고 하잖아요. 이러다 보니 에이, 그냥 포기할까 하는 생각 솔직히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.
단순히 집값만 문제가 아니죠. 들여다보면 규제는 왜 이렇게 복잡한지, 또 재산세다, 취득세다 해서 세금 부담도 만만치가 않고요. 정말이지 집 한 채 사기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되겠습니까?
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. 과연 이 새로운 방식이 지금의 답답한 상황을 뚫어줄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6가지 포인트로 하나하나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도대체 이런 새로운 모델이 왜 필요하게 됐을까? 그 배경부터 알아야겠죠. 지금 우리나라 주택시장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현실부터 짚어보겠습니다. 지금 시장 상황이 딱 이래요. 야, 지금 이 불확실한 경제에 무리해서 집을 사야 하나? 싶다가도 아니 이러다 나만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니야? 하는 불안감. 이 딜레마에 빠져서 정말 밤잠 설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
그런데 말이죠. 만약에 우리가 집을 덜컥 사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아주 충분히 살아보고 나서 결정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바로 이런 생각에서 출발한 요즘 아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새로운 접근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
이게 바로 분양 전환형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건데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새 아파트에서 10년 동안 전세처럼 편안하게 살아보는 거예요. 그리고 10년 뒤에 처음 계약했던 그 가격으로 이 집을 살지 말지 그때 가서 결정할 수 있는 옵션이 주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임대와 구매의 장점만 쏙쏙 뽑아놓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자, 백문이 불여일견이죠. 이 시스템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살펴보는 게 가장 빠를 겁니다. 무려 1428세대나 되는 대단지, 바로 화성시청역 더리브 에코 그린시티를 가지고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모델의 핵심, 바로 10년 먼저 살아보기 계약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그 재정적인 구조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.
자, 이 10년의 여정은 이렇게 진행됩니다. 먼저 초기 계약금으로 내 집을 찜해두고요. 그리고 나서 최대 10년 동안 그 집에서 직접 살아보는 겁니다. 살아보면서 주변 환경은 어떤지, 앞으로 가치는 오를지 충분히 고민하는 거죠.
그리고 10년이 딱 됐을 때 최종 결정을 내리면 됩니다. 아, 이 집 좋네, 사야겠다 하면 처음 약속했던 가격으로 사는 거고요. 별로인 것 같다 하면 그냥 나오면 끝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구매를 안 하더라도 처음에 냈던 보증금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가 보증하니까 전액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이 모델이 진짜 파격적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. 초기 계약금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아요. 보통 아파트 살 때 필요한 그 어마어마한 목돈에 비하면 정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수준인 거죠.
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. 기존 방식은 뭐 일단 목돈부터 꽉 막히잖아요. 재산세도 꼬박꼬박 내야 하고 청약통장은 필수고요. 그런데 이 먼저 살아보기 모델은 어때요? 초기 부담 적죠. 10년 동안 재산세 걱정 없죠. 청약통장도 필요 없죠. 심지어 주택수에도 포함이 안 되니까 세금 면에서도 훨씬 유리하고요. 이건 뭐 비교가 안 되죠.
이 말이 이 모델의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집값이 오르면 내 이익이고 혹시라도 떨어지면 그냥 미련 없이 나가면 그만이다. 정말 이거야말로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이익의 가능성은 최대한 열어둔 아주 스마트한 방식 아니겠습니까?
자, 지금까지는 좀 돈 이야기, 계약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그럼 이제 우리가 실제로 살게 될 공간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? 에코그린시티 단지 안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규모부터가 어마어마합니다. 총 1428세대, 최고 25층짜리 건물이 19개 동이나 들어서요. 이건 그냥 아파트 단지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도시, 하나의 완벽한 커뮤니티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모든 세대가 햇빛 잘 드는 남향으로 배치된 건 기본이고요.
그리고 단지 안을 한번 보세요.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헬스장은 기본이고 실내 골프 연습장, 아이들을 위한 작은 도서관과 어린이집까지 굳이 단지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을 정도죠. 입주민 전용 셔틀버스도 운행한다고 하니 정말 편리하겠네요.
하지만 이 제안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어쩌면 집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, 바로 입지죠. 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화성시라는 도시가 앞으로 얼마나 대단해질지 그 미래 가치에 주목해야 합니다. 여러분, 화성시가 어떤 곳이냐면요. 전국에서 인구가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도시입니다. 작년에는 인구 100만 명을 넘어서면서 특례시가 됐어요. 이건 뭘 의미하겠어요? 그만큼 일자리가 많고 살기 좋아서 사람들이 계속 몰려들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미래 개발 계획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이미 서해선이 뚫려서 교통이 편리해졌죠? 여기에 앞으로 신안산선과 GTX까지 들어오면 서울 접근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. 2029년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파라마운트 국제 테마파크가 바로 이곳에 문을 열 예정이에요.
이 지역의 가치가 얼마나 뛰어오를지 상상이 가시나요?
자, 그럼 이제까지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, 이 먼저 살아보기 모델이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? 결론은 이겁니다. 10년 뒤의 집값을 오늘 가격으로 확정해서 시세 상승의 이익은 누릴 수 있게 하고요. 또 권리를 자유롭게 팔 수도 있으니 유연성도 있죠. 만에 하나 상황이 안 좋아져도 내 보증금은 허그가 안전하게 지켜주니까 리스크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청약통장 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는 낮은 진입장벽은 정말 큰 매력이고요.
이런 모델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쩌면 앞으로 우리가 집을 소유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게 되는 건 아닐까? 이렇게 불확실성이 큰 시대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한 더 똑똑하고 더 유연한 방법들이 계속해서 등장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